오늘 보시면 좀 놀랄 거예요. 예. 앞으로 엄청난 파장을 들고 올 수도 있는, 예, 그런 걸 준비했어요 오늘. 야, 너 이씨, 일로 와 너. 야, 엄청난 파장을 네가 몰고 오냐? 어, 일로 와. 어, 야, 어, 엄청난 파장을 우리 양이가 몰고 오냐? 오늘 파워 서플라이 관련된 얘기를 할 거예요. 오늘 되게 놀랄 만한 거 좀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아, 오늘 준비물이 라이터하고요. 그리고 파워 쪽 케이블 좀 설명을 해드리면 파워 회사들이 어떤 식으로 월, 원가 절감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해요. 통상적으로 이런 케이블들은 구리선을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구리는 녹는 점이 되게 높아서 라이터 따위로 불 지르면 케이블이 끊기질 않아요, 거의. 그 불 타려면 굉장히 오랫동안 불, 불을 질러야 되거든요. 근데 어, 오늘 딱 심플하게 유, 유사 구리 논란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구리처럼 보이는 이, 이 케이블을 태워보면 어떨까요? 그거 아세요? 구리가 비싸요. 구리가 비싸요. 그리고 파워는 뜯으면 안에 부품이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서 원가 절감이 불가능하니까 이 케이블을 가지고 원가 절감을 한다는 얘기를 내가 들었어, 얼마 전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 화두를 하나 던져보려고 합니다. 얘는 non-modular 제품이고요. Non-modular 제품인데 저희가 케이블을 자른 거예요, 그냥. 어디 회사 제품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 나는 그 회사랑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여드린 거예요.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해봐요. 재미, 재밌을 거예요. 자, 색깔만 봤을 때는 구리선처럼 보이죠. 그래서 자, 이렇게 흩뜨려 놓, 흩뜨려 놓은 다음에 이걸 불을 지르는 겁니다. 잘 보세요. 케이블 이렇게 되잖아요. 예. 모르겠는데 구리가 아니야. 왜냐면 구리는, 구리는 이런 식으로 타질 않아. 그러니까 여기 들어있는 대부분이 구리가 아닌 거예요. 봐요. 구리는 이렇게 되질 않아.
손으로 뜯어보니 몇, 몇 가닥 남질 않았어요. 구리는 이렇게 되질 않아. 와, 아, 나 진짜 이 얘기 듣고 되게 충격 먹었어요. 설마 이런 데서 원가 절감을 한다고는 제가 생각을 아예 못했거든요. 자, 요거는 요, 요거는 아이구주 겁니다. 에, 씨더블유티 오이엠이죠. 아이구주 거는 이거는 동의를 구하고 한 거고, 그래서 보여준 거예요. 예. 마찬가지로 요거를 이렇게 끄트려 놓습니다. 예. 그다음 불 질러 볼게요. 아, 뜨거워. 자, 다르죠? 불 질렀는데 떨어지질 않아. 어. 봐봐. 전혀 안 부러져. 아까 그 끊어지는 애는 불 지르자마자 바로 끊어졌거든? 존나 신기하죠? 중요한 건 있잖아요. 요 파워가 어디 거라고 제가 얘기를 못 하겠는데 시중에서 구매한 파워라는 거야. 어, 내가 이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파워를 샀어, 참고로. 어. 근데 어, 진짜 나는 이럴 줄 생각도 못했어요. 아, 나도 이거를 얼마 전에 알았어요. 근데 어, 존나 신기하더라고. 자, 다시 한번 요걸로 불 질러 볼게요. 그러니까 구리가 녹으면 끝부분이 뭉툭해지고 차라리 저렇게 되지 끊기지는 않거든? 근데 얘 봐요. 잘 보세요. 여기 봐요. 아, 여기는 구리인가 보다. 이 두 가닥 정도는 구리인가 보다. 예. 다른 것도 끊어서 보여드릴게요. 예. 꼭 여러분들도 한번 태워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그 파워가 여기서 월, 원가 절감을 했는지 알 수 있어요. 자, 딱 봐도 구리선이죠, 색깔이. 자, 펴가지고 다시 불 질러 볼게요. 불 지르자마자 바로 꺾여 그냥. 봐요. 뜨거. 씨. 봐서? 한 삼 초 정도 불 지르는 것 같은데 이렇게 돼. 놀랍지 않습니까? 그럼 나머지 부러진 거 빼고 두 가닥 계속 불 질러 볼게요. 두 가닥은 다 구릴 것 같거든?
얘도 한번 불 내봐.
어, 다른 샘플로 하나 더 갖고 와볼까?
맞네, 얘는 구리네. 어, 두 가닥만 구리네. 두 가닥만 구리예요. 예. 나머지 유사구리라고. 구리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원가 절감했다는 뜻이에요. 요것도, 요것도 다른 회사 케이블입니다. 예. 자, 얘도 색깔이 은색이죠. 자, 얘도 불 질러 볼게요. 어림도 없어. 어림도 없어요. 어림도 없어. 어림도 없어. 어. 자, 그리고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어디 회사 full modular 제품이거든요. 얘는 녹는 애가 한두 가닥 정도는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없어요. 괜찮다고 해야겠지. 네. 요거는 중국에서 수입해온 짝퉁 케이블인데, 네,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한테 맡기신 분들한테 케이블이 추가로 필요할 때 그 그냥 저희가 드리려고 저희가 케이블을 별도로 수입한 거예요. 요거는 근데 다양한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그냥 해보는 겁니다.
뭐야?
안 녹아.
기도하는 거야? 중격으로 받아들여? 이거 다 성공이야.
안 녹아, 안 녹아. 구리야, 구리 이거. 어. 안 녹아, 안 녹아. 와, 이건 중국에서 그냥 내가 따로 수입한 건데 퀄리티가 좋네 이거. 자, 안 녹아요. 예. 통상적으로 구리선을 쓴다고 상식적으로 알려져 있는 부분이고, 이 케이블이 안 녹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아마 여러분들 남는 파워 중에서 한번 불질러 보세요. 녹는 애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그러면 뭐다? 파, 이런 케이블에서 원가 절감을 한 거야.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가지고 같은 돈을 주고 샀는데 원가 절감한 파워 쓰고 싶진 않잖아요? 안 그래요? 돈 주고 구매했는데 이렇게 라이터로 불질러도 케이블이 녹는다.
저는 좀 납득하기 힘들 것 같아요. 예. 제가 뭐 어디 회사 파워라고 말씀은 못 드리고요. 예. 그냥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데이터 한번 모아보세요. 이거를 제가 어디 회사 제품이라고 오픈을 하고 녹는 거를 보여주면 어 제가 소송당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예, 매우 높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오늘 화두나 한번 던져봅니다. 이럴 줄 몰랐죠? 예. 와, 나도 이럴 줄 몰랐다. 하여튼 파워 케이블에서 이런 부분을 원가 절감을 하더라는 부분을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